적극행정은 단 한 사람의 투표권도 존중하는 것이다. 주요 정책 대상에서 자칫 소외될 수 있는 작은 부분까지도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고민하여 국민을 위한 대책을 마련하여야 하기 때문이다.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모든 나라가 선거를 연기하는 상황 속에서도 안전하게 제21대 총선을 무사히 치른 것입니다. 28년 만에 최고 투표율과 코로나19 감염 사례 제로, 방역 차원에서 소외될 수 있었던 확진자와 자가격리자의 투표권을 보장한 것이 주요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관계기관과의 소통과 협업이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안전한 투표 환경 조성을 위해 투표소 내 1m 간격 표시 방안을 사전투표 이틀 전에 제안하였는데 선관위와 자치단체에서 급박한 시기에도 불구하고 적극 협조하고 시행해 주셨습니다.
다양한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브레인스토밍 시간을 자주 가졌습니다. 선거일 3일 전에 자가격리자 투표를 위한 외출 허용이 결정이 되었고, 그 이전부터 외출 허용 경우를 가정하여 발생할 수 있는 문제와 대책 방안에 대해 고민해둔 결과 긴박한 일정 속에서도 잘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철저한 방역 대책을 통해 코로나 확진자와 자가격리자까지 투표권을 보장한 것은 적극행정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칭찬 챌린지 부서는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해 지방재정 신속 집행을 적극 추진하고 있는 회계제도과입니다. 같이 하자 적극행정, 나와라 회계제도과!